자, 이곳은 산타는 곳의 산타님의 월드입니다. 남의 월드를 들어가는 건 두 번째고요. 오케이, 여기서 다시 또 태어났고 산타님은 이곳에 계시네요. 자, 가시죠. 오케이. 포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타볼게요. 자, 산타님의 집은 어떤 모양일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뾰로롱. 위치는 제단에서, 우와, 이렇게 멀어? 아니, 뭐 이제 나도 이렇게 멀지. 오케이. 이야, 일단 여긴 옥상 그 옥탑 같은 느낌이에요. 여기는 나무, 이런 식으로 재료들을, 와, 아예 종류별로, 우와, 뭐야, 아예 종류별로 모아놓으셨어요. 아예 종류별로 철도 이만큼 있고, 불금속, 휴지, 트롤 가죽, 점점점. 이건 아직 안 만든 것들. 야, 이렇게 아예 종류별로 만들어놨어요. 아예 종류별로. 렉 걸리는 거 봐, 렉 걸리는 거 봐. 오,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, 야, 이야, 이거 회전 사다리? 이야, 올라가기는 조금 어렵지만 내려가기가 아주 좋네요. 우와, 이야, 딱 진짜 무슨 공방 느낌의 집이에요. 높이는 여기가 1m인데 지금 2m니까 2m, 4m, 6m 정도 되는 높이입니다, 집이. 확실히 지붕이 높으니까 집이 굉장히 커 보이네요. 그래, 이 정도 높이가 돼야 이걸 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불연료. 이 정도 높이가 돼야 이걸 달아야 돼요. 산타님, 우리도 다음 집은 좀 높게. 우와, 이게 뭐야 이게. 우와, 아니 혼자 뭘 하고 계신 거예요 도대체? 왜 마인크래프트를 여기서 하고 있어? 일단 집부터 더 공격을 할게요. 이것이 물레입니다. 물레고 자기 침실이 하나 있고요. 바로 옆에 식탁과 의자 있고, 화로에 이렇게 요리를 따닥따닥 이렇게 붙여놨네. 그리고 발효통, 맥주가 나오고 있겠죠? 돌절단기, 이렇게 또 장비를 정리할 수 있는 창고가 있고요. 야, 이렇게 위에, 아이고, 아, 너 뭘 배웠어. 요렇게 선반을 둬서 위쪽에 이렇게 정리를 했네요. 아, 이것도 좋은 방법이다. 그리고 작업대를 조금 앞으로 빼서 뒤쪽에다가 이제 쓸데없는 것들을 안쪽으로 넣어놨네요. 오, 괜찮은 방법입니다. 자, 집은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. 저 계단, 이 계단 신박했다. 이야, 이걸 돌려서 이렇게 깎았어? 이야, 이야, 이건 좋은 방법이네요. 이러니 렉 걸리지. <laughs> 바깥에서 화로가 있고, 아, 풍차가 매우 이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곡물이 나오나 그러면? 이걸로 뭘 넣으면은 곡물 처리가 되겠죠? 그렇겠지. 50개나 넣을 수가 있네요. 우와, 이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어디 꿈에서 본 것 같은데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거? 징그럽다 좀. 와, 이거 뭐야? 이 공장 돌아가는 거 보십시오 이거. 살벌하네요, 살벌해. 나무 쌓여있고. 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밭을. 이야, 이거 뭐야? 아, 이게 보리구나, 보리. 이건 지금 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배울 테니까. 이건 뭐죠, 이건? 이게 아마 섬유. 아, 이걸로 옷을 만드는 그 섬유 그건가 보네요. 이쪽은 씨앗. 씨앗을 키우고 있고, 여기는 순무. 이야, 그 주위로 이렇게 동그랗게 벌집들이 있습니다. 이야. 아니, 이런 디자인은 본인이 직접 다 하신 건가요? 보리가 흩날리는 모습이 참 이쁘네요. 저는 이거보다는 경작지를 굉장히 크게 만들 겁니다. 다른 분들 참고했어요. 잘 만들었다, 근데 진짜. 저는 경작지를 더 크게 만들 거예요. 자, 딴 데를 가봅시다. 자, 안내해주세요. 여기까지 받고. 와, 렉 걸리는 거 봐, 진짜. 뭐가 이렇게 넓어? 사육장? 사육장 어디? 이야, 이 뭐야, 이거. 우와, 살벌하네. 집이 무슨, 이게 성이네요, 성. 이걸 진짜 다 중세의 성이네, 이게 진짜. 와, 이거 보십시오, 이거. 운동장이에요, 운동장. 세상에. 집을 달려다녀야 돼, 집에서. 록스다, 록스. 이야, 록스를 파밍한 거예요, 이게? 테이밍 했네. 들어가도 안 죽겠지, 나? 안녕, 록스. 이야, 록스도 이렇게 taming이 가능해요. 록스가 이 cloudberry를 먹네요. <laughs> 이 2m 담장이 낮아 보여. 록스가 있으니까. 이렇게 되면 록스 고기는 진짜 부담이 없겠네요. 룬석이 있지만 이건 까부실 수가 없어서 놔두신 것 같습니다. 야, 이렇게 올라가서, 이야, 멧돼지는 영성이에요, 영성. 여긴 뭐야? 여긴 늑대야? 여기는 늑대인 것 같은데? 늑대 하나도 없지? 늑대는 모조리 고기가 됐네요. 아, 여기 있구나. 한 마리 있네요. 이야, 여기가 지금 평원이네요. 여기가 지금 평원이야. 평원에다 이렇게 집을 지었네요.
오늘 별인의 테이밍 한다고요? 이야, 이 기둥, 지금 기둥을 보시면은, 자, 2m, 이게 지금 제 키가 2m니까 2, 4, 6, 8m, 8m의 성벽이 쌓여져 있습니다. 이걸 다 혼자 작업을 하셨대요. 제정신이 아닙니다. <laughs> 도대체, 아니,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, 지금? 이거 짓는데 얼마나 걸리셨습니까? 잠깐만, 저쪽도 뭐 통과할 곳이 있는데? 평탄화 실화입니까, 진짜? 산타님, 목초지에서도 폴링 나오나요? 오버스트 잡고 나면? 오래 걸림. <laughs> 평탄화 보시죠, 평탄화. 끝이 안 보여, 지금. <laughs> 끝이 안 보여. 야, 이게 뭐야, 이게 지금. 또 땅이 흔들린다. 뭐야, 웨이브인데, 웨이브? 웨이브야, 웨이브. 뭐가 와요, 여기선? 우와, 저 뭐야, 뭐야, 저거 뭐야? 트롤이랑 지금 록스랑 싸우고 있어. 좋은 구경이네요. 1대1 매치입니다. 1대1 매치. 누가 이기나? 록스가 이겨? 록스 피 달지도 않았어, 지금. 둘 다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지만 록스 피가 워낙 많고 지금. 이야. 아니 이게 뭐야. 다른 나라 세상 같아 이거. 한 방에 죽었네 또. 이거나 주워 가야겠다. 모기가 어디 죽었나 보네요. 뭐야, 버그야? 뭐야, 왜래 이거. 옆에는 설원이야? 아, 풍경 좋네, 풍경은. 야, 살벌하다, 살벌해. 어마무시합니다, 어마무시해. 여러분은 지금 록스와 트롤이 싸우는 걸 보고 계십니다. 하지만 깡패가 끼어들었네요. 끝났습니다. 록스가 그냥 이기네. 나도 무섭다. 두 겹이라고? 아, 그러네. 두 겹이라고? 여러분, 이 사람은 이상한 사람입니다. 이게 돌이 두 겹이에요, 지금. 돌이 두 겹이에요, 두 겹. 작업을 얼마나 한 거야, 그럼? 돌이 두 겹이에요, 두 겹. 아니, 이 벽을 지금 다 두 겹으로? 이 벽을?
와, 여러분은 지금 노가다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 이 평탄화가 지금 그냥 나온 평탄화가 아니에요. 저 스텝이 그냥 나온 스텝이 아닙니다. 저 사람은 사람이 아니에요. 진짜 산타인가? 와, 이거를 이 벽이 전부 다 두 겹입니다. 두 겹. 지금 그러니까 이 판이 하나잖아. 판 하나당 두 겹씩. 하나, 둘, 셋, 네 개씩. 8개를. 와. 말이 안 나오네. 지금 여기서 보이지가 않아요, 화면으로. 너무 멀어서. 세상에. 이걸 진짜 돌 수급하려면 진짜로 섬 하나를 갈아 넣었겠는데요, 선생님? 돌이 얼마나 든 것 같습니까, 선생님? 인터뷰 좀 해보시죠, 선생님. 선생님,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까요, 얼굴? <laughs> 평화를 갈았어? <laughs> 선생님, 대략적으로 이 집을 짓는데 며칠이나 걸린 것 같습니까? 돌집 플러스 이 성벽, 그리고 바닥 평탄화까지. 인생을 <laughs> 갈아 넣었어. <laughs> 인생을 갈아 넣었어. 제가 처음에 산타님을 오셨을 때 기억이 납니다. 저 집은 잘 지어요 라고 했던 것 같은데요. 이야, 이건 뭐, 이건 뭐, 이건 뭐, 이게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지, 이게. 아니, 멧돼지까지 가는 길도 너무 멀어. 성 안에 외계인이 <laughs> 잡혀있을지도 몰라. 솔직히 말해보십시오. 어? 노예를 몇 명이나 부리고 있는 겁니까? 이걸 혼자 했다는 게 말이 안 돼. 이 사람아, 이걸 혼자 했다는 게 말이 안 돼. 이걸 어떻게 다 혼자 해. 이 사람아, 이 사람아. 진짜. 성 안에 외계인 잡혀있을 것 같다, 진짜. 이 성벽 어떻게 쌓냐고, 이걸 다. 이걸 다 혼자 왜 한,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 우와. 그러게요. 아니, 제가 다른 게임을 할 때도 이분은 계속 접속해 계셨거든요. 와, 진짜 환장하겠네. 만리장성이 울고 가겠대. <laughs> 아, 그런 거 알려주지 마세요. 이분 지금 만리장성 지을 사람이야, 지금. 이거 두 겹 더해가지고 위에 걸을 수 있는 산책로 만들 사람이야, 지금.
와, <laughs> 진짜 어마무시. 아니, 성벽에서도 진짜 방어가 가능하겠어. 올라가서. 해볼까요? <laughs> 안 돼. 안 돼. 잠깐만. 그러면은, 자, 미션을 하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저의 서버에서 어때요? 이거의 4분의 1. 이거의 4분의 1 사이즈. 이거의 4분의 1 사이즈로, 아니, 4분의 1도 크다. 6분의 1. 6분의 1 사이즈로 만들어 봅시다. 어때요? 그리고 산타님 잠깐만 일로 와봐요. 이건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이거. 이거 있잖아요. 이 높이. 맞아요. 집안은 높이가 이렇게 높아야 돼. 그래야 이렇게 석탄 이 불을 걸 때 이 높이가 맞겠죠? 요 정도 높이가 맞는 것 같아요. 요게. 저희 지금 세컨 집도 지을 때 이 정도 높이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요걸 걸 수 있는 집이요. 이런 정도의 높이가 돼야 돼. 와, 근데 이걸 어떻게 이어 붙였어요, 이거를? 중간이 안 무너지나요, 중간이? 이런 데는 힘을 잘 받나? 이 통나무가 힘을 받게 해주나요? 아니면 돌집이라 조금 단단해서 안 무너지는 건가요? 이 중간쯤이? 아, 돌벽이라 잘 무너지지 않는 건가? 지지를 잘 받아서? 기둥이 없어도? 아, 그렇게. 이야. 아니, 진짜 이거는 탐나요. 그러니까 작업대 배치 상당히, 예, 디자인 좋네요. 네. 괜찮게 잘했습니다. 어허. 근데 딱 이거 딱 진짜 혼자 작업하는 그 자리 공간이에요. 딱 이렇게. 혼자 작업하는 공간. 뚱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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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죠? 남의 집에서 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아직 기술이 없어서 배울 수 있는 게 없죠. 어쨌든 잘 봤습니다, 선생님. 내일부터 저희 집 잘 부탁해요. 저희도 평온에 그럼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아시겠냐고요? 대답을 하란 말이야! <laughs> 오케이, 좋습니다. 이야, 집 잘 봤어요. 오케이. 죽는 건 저희가 할게요. 시몬님과 저희 잘 죽거든요. 죽는 건 저희가 하겠으니 집을 지어주십시오. 좋습니다. 멋있어, 멋있어. 상당히 잘 봤어요. 이거 디자인 우리 그 집에도 할까요? 이 집, 이 디자인? 요거? 요 디자인 진짜 마음에 드네요, 이것도. 요것도 저희 새로 만들 집에 하도록 하죠. 어때요? 야, 이런 계단을 만들 줄이야. 이거는 진짜 센스 있다, 센스. 센스 있는 디자인이다, 이거. 올라가기 좀 힘들지만, 그게 어때?
그쵸. 집이 높아야지. 맞아요. 높아야 돼. 이 정도 높이는 돼야 돼요. 선생님, 이 정도 높이는 돼야 됩니다. 보수금은 얼마면 되죠? 제가 꺼내드릴게요. <laughs> 보수금. <laughs> 뭐야, 이거 돈 왜 이렇게 많아. <laughs> 1000, 2000, 3000, 3500골드 정도 있네요. 3500골드. 세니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네, 지금은 마무리 짓고 이 산타님의 집을 구경하러 왔습니다. 이분은 상당한 변태예요. 이런 노가다를 혼자 다 해놨습니다. 이 집을 보십시오. 이 거대한 대지를 보세요. 이걸 다 수작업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. 수작업으로. 이건 어디서 누가 지어준 게 아닙니다. 이걸 다 혼자 작업을 했어요. 이걸 보십시오. 이걸 보세요. 이분은 미쳤어. 이거를 진짜 작업하려면은 진짜 상상 이상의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, 이걸 다 혼자 했다는 거는 이거 거의, 이거 혼자 하면, 이걸 무슨 생각을 하면서 만드셨습니까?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. 나는 안 해. 나는 안 하지. 나는 안 해. 이걸 혼자 무슨 생각을 하면서 하셨습니까? 이걸. 네? 이걸 무슨 생각을 하면서 다 만드셨냐고요? 말씀해 보세요. 무념무상인가? 무념무상? 아, 마인크래프트 할 때도 이렇게 만든다고요? 자, 마인크래프트 중독자가 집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발헤임은 이런 게임이 아닌데 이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이 평탄화 작업. 정말 울퉁불퉁한 곳이 없어요. 이 평탄함을 보십시오. 세상에. 이게 사람 사는 집입니까, 이게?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성격이 나옵니다. <laughs> 내가 안 하지, 그렇죠? 산타님이 하시겠죠. 마크 공중에 만들었다고? 여기는 좀 중력이 많이 있어가지고 공중에는 힘들겠죠? 와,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어쨌든 저희 집보다 굉장히 좋지만 제가 이걸 봐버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요. 내일은 저희 집도 이런 식으로 좀 높고 예쁘게 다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기존 집은 냅두고 이제 더 무서운 지역이죠. 평원 지역에다가 이런 식으로 집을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옆이 벽돌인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, 그 서브집. 그러니까 원래는 작게 서브 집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평원 집이 메인 집이 돼버릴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 이거. 이야, 이 정도 규모면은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는 거기 그 집이 별장이 되는 거고 평원 집이 메인이 되는 거죠. 선생님? 선생님의 길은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지 노가다를 하러 오세요. 근데 말이죠, 이건 너무 커요, 선생님. 선생님, 이 집은 너무 큽니다. 아! 이거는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라 말이야! 여기는 뭐 지금 종합운동장? 종합운동장 정도의 크기고, 이거는 선생님, 이거는 종합운동장의 크기예요. 이게 뭐야? 이렇게 커야 많은 걸 한다고요? 당신이 너무 많은 작업을 해서, 당신이 너무 많은 작업을 했다고 지금.
비행기. <laughs> 아니, 헬기는 무사 착륙이고, 일단 헬기는 무사 착륙이고, 약간 벽만 조금 뚫어놓으면 비행기 충분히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. 진짜 황량한 작업이 작업대 봐. 이 작업대가 저분의 작업량을 말해줍니다. 진짜. 이 작업대 하나당 어마어마한 작업을 이렇게 범위당 이렇게 했다는 거야. 무섭다, 무서워. 이제 슬슬 무서워지기 시작합니다, 이 사람. 왠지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되게 멋있어 보인다. 배경하고 어울리는 노가다맨 같아요. 오케이. 그럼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. 내일도 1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뭐든 간에 많이 알아보신 티가 나네요. 여러 가지 공부도 많이 하신 것 같고 디자인 작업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내일도 베리류님과 같이 즐겁게 해봤으면 좋겠네요. 다크님도 또 애기 잘 돌보시면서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